안녕하세요. 변호사들이 들려주는 썰 이야기 썰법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두 가지의 큰 고민이 있지요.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오늘 다이어트와 관련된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입니다. 명의도용해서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은 사람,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나요? 안녕하세요. 어제 살면서 처음으로 식욕억제제를 처방받으러 동네 병원에 갔습니다. 한평생 이런 약을 먹어본 적이 없지만 코로나 때문에 살이 쪄 병원에 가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병원에 갔다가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식욕억제제 처방이 까다롭고 1년에 3개월치 약만 처방받을 수 있다면서 처음 먹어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드리니 오늘도 그렇고 지난달에도 그렇고 다른 병원에서 처방받은 기록이 있는데 뭐가 처음이냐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처음이라 무슨 말씀이냐 하시니 제가 예전에 한번 갔었던 병원에서 누군가가 진료를 받고 식욕억제제를 처방받았다 하더라고요. 너무 놀라 저 아니고는 약을 받은 적이 없다 하니 그제야 의사 선생님이 얼른 그 병원과 약국에 전화하시고 하시기에 상황을 말하니 병원에서는 놀라서 알아보고 연락준다 하더라고요. 너무 황당해서 그 병원에 대해 생각해보니 작년에 이사와서 잠깐 다녔던 직장이 생각났습니다. 그 직장에서 결핵검사 받으라 해서 한번 방문한 병원인 게 기억났고, 더 놀라운 건 두 차례 병원 방문 CCTV를 보니 처음 처방받았던 사람과 두 번째 처방받았던 사람이 형체가 다른 사람이었고, 영수증 보니 두 번 모두 제 사인란에 제 이름을 또박또박 써서 사인했는데 두 영수증 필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아무리 1년에 3개월치만 처방받을 수 있다지만 다른 사람 이름을 도용할 만큼 절실했는지 참 우습더라고요. 오늘 경찰서에 고소장을 접수하니 카드 결제를 했기에 금방 잡힐 것 같다는데 이 대범한 여자를 어떻게 혼내주면 좋을까요? 혹시 합의를 안 해주면 이 사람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며 만약 합의를 한다면 합의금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경우에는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될까요?
뭐 제일 처음에 하늘이 처벌 받겠죠. 천벌을 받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고.
<laughs> 뚱뚱한 것도 천벌인데 그것도 천벌을 두 번 받으는 거.
그렇죠.
네.
정확한 제명은 뭐 다 아시겠지만 일단 다른 사람의 의료 주민등록번호를 제시하면 그 자체가 주민등록법 위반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하다 보면은 의료보험 적용 받다 보니까 뭐 의료보험법 위반 적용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마약법, 아까 그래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 위반이기 때문에 그게 큰 죄죠 사실은.
아, 마약법.
천벌이 제일 빠를 것 같은데 내 생각은. <laughs> 자세한 거는 최배한테 물어보세요.
뚱뚱해지는 천벌 말씀이십니다.
<laughs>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사례가 보면 두 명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이 사연 주신 분은 자기 정보가 어디서 누출됐는 거를 좀 진지하게 고민을 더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두 명이, 그 다음에는 이제 경찰이나 이런 분들이 알아서 해줄 겁니다. <laughs> 바로 찾으실 거고.
저희한테 오시면 고장 잘 써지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식욕억제들이 대부분 마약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로 처벌받으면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로 처벌받아서 남들이 보기에는 뽕쟁이와 똑같은 마약쟁이가 됩니다.
예.
혹시라도 공무원이 되거나 아니 다른 뭐 의료 관계된 직업이나 이런 직업을 했을 때 직업도 제한이 받을 수도 있어요. 조금 살 몇 킬로 좀 빨리 빼겠다 그러다가 인생 골로 갈 여지도 충분히 있고요. 아까 제가 말했지만 천벌도 받을 수도 있어요.
이게 합의금이 적용될 수 있는 사안일까요?
주민등록법 위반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합의가 되면은 뭐 기소 안 할 여지도 있긴 하지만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이나 국민건강보험관리법은 합의해도 소용이 없죠.
그럼 만약에 처벌은 얼마나 되나요, 이게?
달라요. 사실상 횟수가 얼만큼 많이 했냐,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도용했냐, 그리고 또 합의가 됐냐 따라서 사실 실형 받을 수도 있고 정말 딱 한 번 정도 했다면 벌금도 가는 여지는 있겠죠. 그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로 벌금 받기 위해서는 정말 어렵고요. 그러니까 예, 초범이라도 거의 집유가 나갈 거고, 이런 분들이 또 문제는 뭐냐면 이게 한 번 처벌받다고 해서 이게 끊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은 않고
그러면 이 상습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이제 생각하고 싶지도 않죠, 사실은.
보조식품은 어디까지나 보조니까 건강한 운동과 식생활로 우리 모두
클로징 멘트 한번.
그걸 골라 해라.
행복하고, 보조제는 보조제일 뿐이고 특히 이런 의사 선생님의 처방을 받아서 1년에 몇 번 안 되는 약을 먹는 이유는 다 그럴 만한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이유가 있어서 다 건강을 위해서 그런 거니까요. 우리 모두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가져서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인생을 살도록 노력해 보아요.
운동을 합시다. 네.
썰법은 인터넷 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사연도 기다립니다.
사연 보내시기 전 가장 중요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